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영환입니다. 긴급 아, 말씀을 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찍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녁 조나단 목사님 방송이 끝난 직후에 너알아TV 계정이 해킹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대한민국 국가정보 공식 유튜브 채널을 어, 외부 세력이 해킹을 해서 또 와이티엔, 에스비에스 여러 가지 언론사 채널들까지도 어, 해킹으로 인해서 유튜브 채널들이 삭제가 된다거나 영상들이 다 내려가게 된다거나 그런 사례들이 있었는데요. 한두 시간 만에 대부분 복구가 이루어졌었습니다. 근데 너알아티비가 동일범의 소행으로 보이는 해킹으로 인해서 현재 어, 너알아티비에 있던 모든 영상들은 내려간 상태이고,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이 일론 머스크 관련된 영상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조사를 해보고 구글 측에 이렇게 문의를 하고 있는데요. 상황을 살펴보니까 해킹범의 소행이 확실하고 또 어, 이게 구글 측에다가 연락할 경우에 저희가 충분히 복구가 된다는 것을 어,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셔서 너알아티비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어, 너알아티비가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영상을 찍어서 공지를 좀 띄워보냅니다. 해킹범들이 이미 너알아티비의 이름 자체도 테슬라 라이브로 바꿔놨습니다. 로고 이미지도 테슬라 관련된 이미지로 다 바꿔놓은 상태라서 현재 채널에 들어가 보면 너알아티비 관련된 영상은 하나도 보실 수가 없습니다. 현재 너알아티비 원, 투 모든 채널을 다 해킹한 상태라서 저희가 신속하게 구글과 유튜브 측에 문의를 해서 빨리 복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구가 되자마자 공지사항을 다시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주시하면서 좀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하루 종일 진행되는 어, 오살리 집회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건국티비로 송출을 할 예정입니다. 너만몰라티비 같은 경우에는 경고 어, 누적으로 인해서 지금 송출이 불가능한 상태고요. 건국티비로 새벽 예배부터 오살리 집회 방송이 진행되니까요. 어, 너알아티비가 복구되기 전까지 건국티비를 통해서 여러분 집회 영상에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복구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신속하게 어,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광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